우리가 생각하듯이 그냥 음양오행이 그냥이다 아니에요. 굉장히 국가를 만들고 이럴 때 중요한 요소들만 딱 모아서 이게 제일 중요해 하고 가르쳤던 거야. 근데 이걸 그냥 무슨 학문 뭐 하듯이 아 하늘에 뭐 수가 어떻고 뭐 나무 수 뭐 이 특성이 어떻고 그게 아닌 거야. 국가를 만들고 국가를 해야 될, 예를 들어서 무학대사가 <clears throat> 한양을 뭐 계룡산이나 이런 데 가봤다가 한양을 딱 왔더니 여기가 이 그 조선의 수도가 앉을 만한 땅이다.
예, 예.
이걸 본 거예요. 이걸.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배산 임수에 뭐 이런 걸 본 게 아니라 백성들이 여기다가 어떻게 앉으면 백성들이 때로 살아야 되잖아요. 군대도 있어야 되고 수없이 많은 백성들이 우글우글 우글바글 살아야 되는데, 바글바글 우글우글 살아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제대로 살 수 있는 구조의 땅이냐 아니냐를 보는 거예요. 그럴 때 물이 제일 중요한 거죠. 나무도 봐야 되잖아요. 나무가 안 자라는 땅은 불가능한 땅이에요. 있을 수가 없어. 그러기에 중국 대륙에서 굉장히 좋은 땅 중에 하나가 바로 진령산맥이 있는 섬서성 일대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기가 황제, 수도가 많이 있는 거예요. 수도. 그러니까 서울로 많이 만든 거야. 그러면 대륙을 정복했던 활가졌던 인종이 고조선이라고 하면, 원래 고는 오렐고예요. 조선이야. 조선은 자세히 파해를 해보면 조자가 아침 조자예요. 새벽 조자. 그래서 하늘의 별, 별은 십자가예요. 별이 빛나는 그 모양. 위아래, 그 다음에 일월, 이게 조예요. 일월, 별. 아, 이게 하늘나라 조자거든요. 새벽 조자. 선자를 보시면 물고기 어자예요. 양자예요. 그래서 신선 선자가 되는 거예요. 신선하다. 근데 자세히 보세요. 그러니까 물고기 잡아먹고 양 잡아먹는 게 뭐냐면, 이게 옛날 이렇게 만주나 이런 데 보세요. 숲에서 털 웅숭숭하고 곰들이 물고기 잡아먹고 양 잡아먹고, 사람이 문명화되지 않으면 털 이렇게 나죠. 봉두난발이라고 그러죠. 하고 씻지를 안 했잖아요. 온몸에 가죽 옷을 입었잖아요. 그래서 생긴 게 뭐하고 똑같냐면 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곰족, 선.
물고기 잡아먹고 양 잡아먹는 사람들하고 하늘나라 사람이 같이 손잡아서 만든 나라 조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화.
그러니까 우리가 단군 할아버지 바로 단군 신화가 딱 나오죠. 하늘나라 문명화된 족속들이 그 지역에 우매하고 미개한 사람들을 모여서 깨우쳐서 새로운 나라를 만든 거예요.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 수메르 뭐 신화 같은 데 보시면 성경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12지파가 생기잖아요.
네.
하늘 문명을 받은 족속들이 이렇게 같이 사니까 너무 빡빡해. 이제 권력 쟁투가 벌어지면 서자가 움직이잖아요. 야, 천부인 3개 갖고 저기 땅 넓으니까 거기 가서 살아. 그러면 청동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무기가 있으니까 미개한 놈들 다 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자기네들은 문명이 됐으니까 뭐 활도 있고 만들어서 뭐를 쓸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고도 문명화 됐어요. 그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야. 왜? 같이 있으면 치고받고 싸우니까. 더 넓은 땅에 가면 누가 있냐면 곰들이 사는 거야. 하고 사는 것들을 굴 속에다가 쳐놓고 쑥하고 마늘 줘가지고 야 살아! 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여성이 바깥에서 야생 상태로 있으면 수태할 수 있는 준비가 안 돼요. 냉서부터. 근데 마늘하고 쑥이 그 여성을 수태하게끔 할 수 있는 최고의 약재야. 몸을 따뜻하게 하는. 그리고 100일을 왜 가둬놨냐면 바깥에서 계속 돌아다니면 계속 안 되니까. 100일이라는 이유는 100일 기도하고 똑같아요. 세 번의 수태의, 다시 얘기하면은 생리의 한 사이클이에요.
아, 그렇지. 세다.
그러니까 세 번 정도를 순환하면 100일 정도를 약을 먹으면 세 번 정도의 생리, 다시 얘기하면은 여성의 이 임신할 컨디션의 변화를 볼 수 있는 시간이에요. 굉장히 과학이에요. 그게 설화가 아닌 거야. 모르니까 그걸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지.